선가에 이런 공안이 있습니다. 구자무불성, 개에게 어, 불성이 있는가? 이런 말입니다. 어느 날 어, 조주스님에게 어떤 학인이 물었습니다. 개에게도 불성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조주가 없다, 무 그랬습니다. 그래서 학인이 다시 물었습니다. 위로는 부처님으로부터 아래로는 개미에 이르기까지 모두 다 불성이 있다고 했는데 어째서 개에게는 불성이 없다고 하십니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랬더니만 조주가 답했습니다. 업식의 성품에 머물고 있기 때문이다. 그랬습니다. 불성이 있는데 업식의 성품에 머물고 있기 때문에 불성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다. 이런 답변입니다. 어, 조주선사의 어록을, 어록, 조주록에 있는 말입니다. 여기에서 뒷부분을 빼버리고 앞에 없다만 가지고 보통 화두를 많이 삼습니다. 조주의 뜻을 한번 헤아려 봅니다. 업식에 머무르고 있으면은 불성은 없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면은 먼저 이 질문을 물은 사람의 마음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개에게 불성이 있냐? 개, 개와 사람을 구분을 했습니다. 또 어제의 자기의 지식에 갇혀 있습니다. 개 같은 축생에게도 불성이 있는가? 부처가 될 수 있는가? 바꾸어 말하자면은 개 같은 인생에게도 불성이 있는가? 뭐 이런 말이 되겠지요. 그래서 조주의 말은 업식에 갇혀 있으면 없다. 이런 말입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어, 살펴봐야 될 말은 업식이 뭐냐? 업식. 업식을 한번 헤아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업. 업이라는 것은 어, 의지적인 작용이 수반된 모든 정신적, 육체적 행위를 말합니다. 의지적인 작용이 수반되지 않은 것은 보통 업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의지로서 좋은 일을 했을 때는 선업, 나쁜 의도로 나쁜 작용으로 나쁜 행위를 했을 때는 악업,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우리들의 삶, 일반 사람들의 삶, 그리고 뭐 축생들, 개들의 삶도 마찬가지죠. 모두 업식에 머물러서 살고 있습니다. 그럼 업이라는 거는 언제 지은 걸까요? 바로 어제까지 지어온 겁니다. 또 금생에 개의 몸을 받기 전에 전생에 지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순간 이전의 모든 의지가 수반되었던 그러한 성질들, 그 속에 갇혀 있을 때에는 부처가 될 수 없다. 이런 말이에요. 부처가 될 수 있는 불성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부처가 못 된다. 그럼 뭐예요? 없는 거나 마찬가지다. 이거죠. 그럼 불성, 가지고 있는 불성으로서 부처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업식의 한계에서 벗어나야 된다. 업식에 머무르지 말고 업식을 풀어나가야 된다. 업식의 성품을 풀어나가야 된다. 바로 이런 말입니다. 어제까지의 행위의 결과, 그 관성 그대로 어제와 같은 삶을 오늘 살면은 부처가 되지 못한다. 자유롭지 못한다. 영원히 어제와 같은 굴레를 벗어나지 못한다. 바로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표현을 바꾸자면은 업식에 머무른 마음, 바로 닫힌 마음입니다. 과거로 프로그래밍된 마음입니다. 과거에 머물러서 현재를 보지 못하는 겁니다. 현재를 과거식으로 보면은 과거에 살았던 삶과 현재는 달라지지 않습니다. 미래의 삶은 달라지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일어나는 생각도 하고자 하는 욕망도 모두 다 지난 업의, 지난 의지작용의, 지난 생각들의 연장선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과연 옳은가? 현재를 담아내기에 적합한가? 그리고 있는 그대로 보고 있는가? 내 생각의 틀을 되살펴보라, 이런 말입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바로 내 속에 있는 불성을 드러낼 수 있다. 부처가 될 수 있다. 이거죠. 업식의 성품에 머물러 있을 때에는 그냥 업의 존재입니다. 프로그램, 어제로 프로그래밍 되어 있는 오늘의 존재입니다. 프로그래밍의 한계를 벗어날 수 없다. 이런 말. 닫힌 마음. 바로 그것을 말하는 거죠. 내가 뭔데? 그죠? 이랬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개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뭐, 개 그래가지고 우리가 비하는 말을 많이 하는데, 개가 정말 한심한 존재입니까? 아닙니다. 주인을 기다릴 때는 밥도 안 먹고 일념으로 기다립니다. 그러면은 우리도 일념으로 가만히 집중만 하면은 바로 자유로워질 수 있을까요? 어제와 다른 삶을, 불성을 드러내는 부처님의 삶을 살 수 있겠는가? 아니다 이거예요. 어제와 같은 전제 위에서 아무리 마음을 집중을 해봐야 어제와 같은 결과밖에 안 나오는 겁니다. 전제부터가 어제와 달라야 됩니다. 그래서 업식에 머무르지 마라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떤 사람이 왔습니다. 그러면은 십 년 전에 만난 사람이면은 십 년 전의 기억으로 그 사람을 판단을 합니다. 십 년 사이에 얼마나 달라져 있을까요? 그것은 나의 삶을 돌이켜보면 압니다. 십 년 전의 삶과 오늘 나의 삶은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습니다. 사람이 바뀌었을 수도 있다 이거죠. 그 사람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런데 십 년 전의 판단 기준을 들이댔을 때 정확하게 맞을 수가 없을 겁니다. 업식의 성품에 갇혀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은 뭐냐? 개가 불성이 있느냐? 제 존재가 과연 부처될 수 있느냐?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의 마음 자체가 이미 어떤 한계를 전제하고 있는 겁니다. 쟤는 안 될걸? 이런 말. 그러면은 안 되는 눈에는 안 되는 것만 보입니다. 상대가 안 되는 게 아니고 내가 내 스스로를 어제의 업식 속에 가두어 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 선의 무문관이라고 있습니다. 이 무문관에서 어, 무문은 이런 사족을 달았습니다. 구자불성이라 전제정령이다. 개의 불성에 대한 얘기, 올바로 드러낸 총체적인 말씀이다. 이거죠. 제섭 유무하면은 상신실명하리라. 있다 없다에 조금이라도 걸치면은 몸을 버리고 목숨마저 잃으리라. 이런 말입니다. 있다 없다에 걸치면은 뭐예요? 어제까지의 생각 방식, 어제까지의 생각 틀, 어제까지의 생활 관성 이런 것에서 벗어나지 못하면은 영원히 돌아가는 쳇바퀴를 벗어날 수 없으리라. 달라질 수 있는 내일은 없다. 부처의 삶은 없다. 오로지 끝없는 중생의 삶밖에 없다. 이런 말입니다. 결국은 어, 조주 스님이 개의 불성이 있습니까? 이렇게 물었을 때 없다 했을 때의 없다는 무엇이겠습니까?
어제까지 내 생각틀에 걸리지 마세요. 어제와 다른 삶을 사세요. 이 말입니다. 언제나 새로운 삶, 오늘에 맞는 오늘의 삶을 사십시오. 이 말입니다. 어제의 삶을 발판으로 살되 어제의 삶 그대로 똑같이 살지 말라. 똑같이 사는 삶, 업식입니다. 한 가지 방식으로서 성공을 했다 그래서 그 방식을 끝없이 반복하다가 망해버린 사람들을 많이 봅니다. 승자의 저주라고도 말하고, 그죠? 뭐 그런 말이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해서 잘 됐기 때문에 그걸 끝없이 밀고 나가다가 보면은 그것은 과거의 방식이었습니다. 연기적인 인연 조건은 끝없이 변합니다. 우리는 언제나 행복하게, 보람있게, 즐겁게, 그리고 나도 남도 이롭게 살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제의 방식을 오늘의 고집에서는 안 된다, 이 말이죠. 업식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 조주 스님의 말을 정확하게 빌리자면은 업식의 성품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 뭐예요? 관성에 매몰되지 말라, 이거죠. 습관적인 거에 매몰되지 말라. 늘 있는 그대로를 바라보는, 그리고 새로움을 찾아가는, 그리고 즐거운 삶. 내 생각의 한계, 내 생각이 갖추고 있는 유리벽, 이 유리벽을 하나하나 풀어나가자, 이거죠. 그러다가 보면은 언젠가는 유리벽이 없어지겠죠. 그렇게 해서 삶, 순간, 순간이 거기에서 괴로움이 없는 삶, 뒤탈을 일으키지 않는 삶, 즐거운 삶, 나도 남도 이로운 삶, 바로 부처님의 삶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조주 스님의 한번 구자무불성에 대해서 생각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업식에 머무르지 않은 그런 하루를 축원드립니다. 늘 새로운 날을 축원드립니다. 우리는 업식 속에 갇힌 축생이 아닙니다. 업식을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사람임을 잊지 않고 사는 하루를 축원드립니다.